혹시 이런 걱정 많이 하고 계시죠? 우리 어머니가 치매셨는데 나도 나중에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특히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면 더욱 불안해지시잖아요. 이게 벌써 시작인가 하면서 말이에요. 거기에 치매는 유전이라는 말까지 들으면 마치 내 미래가 이미 정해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시고요. 마음 한구석에 늘 무거운 짐처럼 남아있는 그런 걱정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웃집닥터 이희창 원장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걱정을 하시는 게 너무나 당연해요. 우리 주변에서 늘 듣는 말이 치매는 유전이야, 가족력이 있으면 어쩔 수 없어, 이런 얘기들이거든요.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중에 치매를 앓으신 분이 계시면 작은 깜빡임에도 혹시 나도 시작되는 건 아닐까 하면서 가슴이 철렁 하시잖아요. 병원에서 아포 E4 유전자 얘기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쉽게 말해서 치매 걱정 유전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치매 위험이 좀 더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검사 결과를 받아보고 나는 이 유전자가 있대, 그럼 끝이네, 미리 체념해 버리는 경우도 정말 많으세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치매 걱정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치매에 걸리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유전자를 가지고도 90세, 100세까지 정정하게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반대로 유전자가 없어도 치매에 걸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타고난 유전자는 씨앗 같은 거고 생활 습관이 그 씨앗을 어떻게 기르느냐 하는 거거든요. 놀랍게도 기르는 방법이 씨앗 자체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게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어요. 2019년 미국 의사협회지라는 권위 있는 의학학술지에 약 20만 명을 대상으로 아주 큰 연구 결과가 발표됐어요. 20만 명이라면 정말 엄청난 규모죠. 이 연구에서 치매 걱정 유전자를 가진 분들을 몇 년 동안 추적해서 관찰했어요. 첫 번째 놀라운 결과부터 말씀드릴게요. 같은 치매 걱정 유전자를 가진 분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그룹은 금연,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사, 적당한 음주 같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킨 분들이고, 다른 그룹은 그렇지 않은 분들이었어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똑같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데도 생활 습관이 건강한 사람들이 치매에 걸릴 위험이 32%나 낮았습니다. 3분의 1이 줄어든 거예요. 두 번째는 더욱 놀라운 결과예요.
이번엔 가장 극단적인 두 그룹을 비교해 봤어요. 한쪽은 치매 걱정 유전자가 있으면서 생활 습관까지 엉망인 분들이었고, 다른 쪽은 유전자도 좋고 생활 습관도 아주 건강한 분들이었습니다. 그 결과 유전자도 나쁘고 생활습관도 나쁜 분들이 치매 위험이 무려 3배나 높았습니다. 두 연구 결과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핵심은 생활습관이 타고난 유전자보다 훨씬 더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유전자가 불리해도 생활을 잘 관리하면 충분히 안전할 수 있고, 반대로 유전자가 좋아도 생활을 엉망으로 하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죠. 핀란드에서도 비슷한 연구가 있었어요. 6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두뇌 활동, 사회활동을 체계적으로 하게 했더니 2년 후에 기억력이나 판단력이 실제로 좋아졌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여러분이 매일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유전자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구체적인 생활 습관들이 뭔지 여러분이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뇌에 좋은 음식을 드시는 겁니다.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는 일주일에 6번 이상 매일 드시는 게 좋아요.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는 일주일에 2번 이상, 생선은 일주일에 1번 이상 드세요. 견과류는 일주일에 5번 이상 하루 한 줌 정도 드시고 요리할 때는 올리브 오일을 쓰시면 됩니다. 반대로 줄이셔야 할 것들도 있어요. 붉은 고기는 일주일에 4번 이하로 줄이고 버터나 과자, 튀김 같은 건 되도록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거창한 운동 아니어도 됩니다. 일주일에 150분, 하루로 따지면 20분 정도만 빠르게 걸으시면 됩니다. 빠르게 걷기라고 해서 뛰는 건 아니고요. 평소보다 조금 빠르게 약간 숨이 찰 정도로 걸으시면 돼요. 여기에 일주일에 2번 정도는 간단한 근력 운동을 하시면 더 좋고요. 헬스장 갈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를 10번씩, 벽에 대고 팔굽혀펴기 10번씩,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가까운 거리는 걸어가기 같은 일상의 작은 변화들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계속 머리를 써주시는 것. 책 읽기, 퍼즐 맞추기, 새로운 걸 배우기 같은 두뇌 활동을 꾸준히 해주세요. 네 번째는 사람들과 어울리시는 겁니다. 가족, 친구들과 자주 만나고 동네 모임이나 자원봉사 활동에도 참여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혈관 건강관리입니다. 금연과 절주하시고 혈압과 당뇨, 콜레스테롤 관리를 잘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5가지를 함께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모든 걸 종합적으로 했을 때 비로소 놀라운 효과가 나타납니다. 거창한 계획 세우지 마세요. 딱 하나만 정해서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식사할 때 시금치나 상추 한 젓가락씩 더 드시거나 저녁 식사 후에 아파트 단지 한 바퀴만 빠르게 걸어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딱 한 층만 더 걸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혼자 하지 마시고 가족한테 말씀해 보세요. 나 오늘부터 내 건강 관리한다고 매일 채소 더 먹을 거야. 이렇게 선언해 보세요. 배우자나 자녀들이 응원해주고 함께 해주면 훨씬 더 잘할 수 있거든요. 작은 성공에도 꼭 자신을 인정해 주세요. 오늘 시금치 많이 먹었네, 잘했어. 계단 한 층 더 올라갔네, 대단해. 이렇게 스스로 칭찬해 주시는 거예요. 혹시 며칠 못 하셨다고 해서 아, 나는 역시 안 돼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하면 그게 바로 최고의 습관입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20만 명 연구에서 봤듯이 작은 실천이 모여서 치매 위험을 32%나 줄여준 거거든요. 여러분의 뇌는 여러분이 주는 관심과 노력에 반드시 보답해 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지금 당장 하나만 정해보세요. 나는 내일부터 이것 하나만 하겠다 하고 마음속으로 정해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뇌 건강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거예요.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고 하루 종일 허무감을 느끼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걸 의지력 문제라고 생각하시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뇌의 보상 시스템이 과부하에 걸렸다는 명백한 신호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도파민 디톡스가 유행이지만 이 용어는 의학적으로 정확하지 않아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독소를 빼내는 디톡스가 아니라 둔감해진 뇌를 다시 민감하게 만드는 보상 시스템 재조정이거든요. 우선 도파민에 대한 가장 큰 오해부터 바로잡고 시작할게요. 도파민은 우리가 제거해야 할 독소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우선 동기부여나 학습에 필수적인 신경전달 물질이라서 비정상적으로 낮으면 오히려 파킨슨병이나 우울증 같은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럼 도파민 디톡스라는 용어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한 정신과 의사가 이목을 끌기 위한 제목으로 만들었을 뿐 본래는 인지행동치료 훈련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소셜미디어를 통해 모든 쾌락을 극단적으로 끊어내라는 식으로 변질되었어요.
문제의 핵심은 도파민 자체가 아니라 소셜미디어처럼 즉각적이고 강렬한 자극에 과도하게 노출되면서 우리 뇌의 보상 시스템이 둔감해지는 현상입니다. 이에 더해 앱 개발자들이 사용하는 화려한 색상과 같은 시각적 자극도 문제가 되고요. 스마트폰을 흑백 모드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화면 사용 시간이 크게 감소합니다. 이러한 과도한 자극이 계속되면 우리 뇌에 실제적인 피해가 생기는데, 첫째, 충동 조절을 담당하는 전두엽과 같은 뇌 조직의 부피가 줄어드는 현상이 관찰됐고요. 둘째, 디지털 미디어의 과다 사용과 우울 증상의 연관성이 수많은 연구에서 보고되었습니다. 셋째, 잠들기 전 소셜미디어 사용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불면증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이런 과학적 근거들을 종합해 볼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디톡스가 아니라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재조정하는 것입니다. 기존에 유행하는 도파민 디톡스와 제가 제안하는 방법은 무엇이 다를까요? 기존 도파민 디톡스는 극단적 접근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스트레스를 유발하며 특히 우울증의 핵심 증상의 하나인 무쾌감증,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의 환자에게 즐거운 활동을 인위적으로 막는 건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접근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로서 제가 제안하는 방법은 다릅니다. 모든 사람에게 맞는 만병통치약은 없거든요. 개인의 정신건강 상태와 생활 패턴까지 모두 고려한 맞춤형 접근이 필요하거든요. 예를 들어 ADHD 환자에게 무조건적인 디지털 차단은 오히려 혼란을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도파민 디톡스가 아닌 의학적으로 정확한 보상 시스템 재조정이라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제가 설계한 7일 챌린지는 세 가지 핵심 원칙에 기반합니다. 첫째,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대체하기. 둘째, 문제 행동만 선별해서 줄이기. 셋째, 자기 조절 능력 기르기. 7일간 완벽한 변화가 아니라 내 습관을 관찰하고 장기적으로 조절하는 힘을 기르는 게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의사가 설계한 갓생 7일 보상 시스템 재조정 챌린지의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알려드릴게요. 이 7일 계획은 단순히 참거나 견디는 게 아니라 인지행동치료와 습관 형성 이론 등을 종합한 과학적 접근법이라는 점입니다. 챌린지 1일차 테마는 인식과 감사입니다.
오늘의 핵심 행동은 평소처럼 생활하시되 여러분의 스크린 타임과 스마트폰을 충동적으로 확인하는 횟수와 이유를 물리적인 노트에 한번 기록해 보는 거예요. 어떤 변화든 현재 내 상태를 객관적으로 아는 게 가장 먼저거든요. 기록하는 과정은 자신의 습관에 대한 마음 챙김을 높여서 변화의 필요성을 스스로 깨닫게 하는 아주 중요한 인지행동치료의 첫 단계입니다. 2일차 테마는 신호 길들이기입니다. 핵심 행동은 필수적이지 않은 모든 앱의 알림을 소리, 배너, 진동까지 완전히 끄는 거예요. 그리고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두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우리 행동은 외부의 신호에 의해 자동적으로 촉발되거든요. 알림이라는 신호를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나도 모르게 반복하던 습관의 첫 고리를 끊어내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일차 테마는 마찰 설계하기입니다. 오늘의 핵심 행동은 스마트폰 화면을 흑백 모드로 바꾸고 문제가 되는 앱을 홈 화면에서 제거해 폴더 깊숙이 숨겨두는 거예요. 또는 그 앱을 열 때 Face ID나 지문 인식 대신 직접 비밀번호를 입력하도록 설정을 변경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 뇌는 효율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행동에 이런 마찰, 의도적인 불편함을 더해주면 자동적인 습관 실행이 어려워지거든요. 흑백 화면은 시각적 보상을 줄여주고 앱 숨기기와 비밀번호 입력은 즉각적인 접근을 막아서 충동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4일째 테마는 시간 되찾기입니다. 하루 중 한두 시간 정도를 정해서 모든 스크린을 사용하지 않는 기술 자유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에는 산책이나 명상, 책 읽기처럼 낮은 도파민을 유발하는 편안한 활동들로 채워보는 거예요. 뇌의 보상 시스템에 휴식을 주어 민감도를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5일차 테마는 현실 세계와 다시 연결하기입니다. 모든 식사 시간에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고 문자나 메신저 대신 직접 전화를 걸거나 얼굴을 보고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또는 야외에 나가 산책하거나 몸을 움직이는 취미 활동에 참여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디지털 연결을 현실 세계의 진짜 교류로 대체하는 과정입니다. 이런 활동들이야말로 우리 인간에게 진화적으로 가장 강력하고 지속 가능한 보상을 제공하거든요. 6일차 테마는 깊은 몰입과 창조입니다. 디지털 기기의 방해 없이 1시간 동안 글쓰기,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책상 정리 같은 창의적이고 학습적인 활동에 완전히 몰입해 보는 거예요. 수동적인 정보 소비에서 능동적인 창조로 전환하는 아주 의미 있는 과정이거든요.
이렇게 하는 것이 자기 효능감을 높여주고 즉각적인 만족감보다 훨씬 더 깊고 지속적인 성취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날인 7일차의 테마는 통합과 미래 계획입니다. 지난 6일간의 기록을 돌아보고 자신에게 가장 긍정적인 영향을 준 변화 한두 가지를 선택해서 앞으로도 계속 실천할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단기적인 극단적 변화보다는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습관을 만드는 게 훨씬 효과적이거든요. 만약 챌린지 중에 극심한 불안이나 우울감을 느끼셨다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의와 상담 받으셔야 해요. 혹시 예전 습관으로 돌아가더라도 좌절하지 마세요. 챌린지를 통해 얻은 인식을 바탕으로 다시 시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라클 모닝으로 인생이 바뀌었다, 이런 이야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그런데 말입니다. 미라클 모닝을 시도하다가 오히려 더 피곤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심지어 불안감이 심해져서 찾아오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왜 어떤 사람에게는 기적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오히려 독이 되는 걸까요? 그 해답이 여러분 각자의 생체 시계와 수면의 과학에 있다는 겁니다. 미라클 모닝을 제대로 평가하려면 우리 몸의 수면부터 정확히 알아야 해요. 세계적인 의학기관들이 수면을 영양, 운동과 더불어 건강의 3대 필수 기둥 중 하나로 보고 있다는 점이에요. 수면 부족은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는 의학적 위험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우리나라의 수면학회 모두 성인에게 매일 밤 7시간 이상의 수면을 강력히 권고하고 있고요. 잠을 줄이는 것은 시간을 버는 게 아니라 건강을 잃는 행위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잠을 잘 때 우리 뇌는 그냥 쉬는 게 아니라 약 90분에서 110분 주기로 반복되는 아주 정교한 과정을 거치거든요. 크게 비렘 수면과 렘 수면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비렘 수면, 특히 깊은 잠에서는 우리 몸의 신체적인 회복이 일어나고 렘 수면 중에는 감정을 처리하고 학습 내용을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는 중요한 과정이 진행돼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깊은 수면은 주로 밤의 전반부에 집중이 되고 있고요. 감정 처리에 필수적인 렘 수면은 잠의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길어진다는 거예요. 7시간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에서 마지막 두세 시간이 렘 수면이 가장 풍부한 시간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라클 모닝을 위해 잠을 줄이는 건 어떤 문제가 일어날까요?
평소보다 한두 시간 일찍 일어나는 것은 잠의 후반부에 가장 풍부한 렘 수면을 통째로 잘라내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성 수면 부족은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 같은 신체적 질병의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뇌의 학습 능력을 최대 40%까지 떨어뜨리는 등 심각한 인지 기능 저하를 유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감정 조절에 생겨요. 렘 수면이 부족하면 불안하고 짜증이 늘어나는 등 감정 기복이 심해져서 미라클 모닝이 주장하는 정신건강 증진 효과와 정면으로 배치되는 결과가 나타날 수 있어요. 강제적인 조기 기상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과도하게 증가시켜 평온한 시작이 아닌 과도한 스트레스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 수 있어요. 사람마다 타고난 생체시계, 크로노타입이 다르다는 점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해요. 특히 저녁형 인간이 억지로 새벽에 일어나면 오히려 정신건강에 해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미라클 모닝을 평가할 땐 단순히 일찍 일어나는 게 아니라 수면의 질과 양, 내 생체 시계와의 조화가 가장 핵심적인 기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한 20대 직장인 분이 미라클 모닝을 시도했다가 오히려 집중력이 떨어지고 짜증이 늘어서 저를 찾아오신 경우가 있었어요. 이분은 원래 8시간을 주무시는 분인데 잠드는 시간은 그대로 두고 기상시간만 무리하게 앞당겨 수면시간이 5시간 반으로 줄어든 경우였어요. 반대로 아침형 환자분에게는 일찍 잠드는 미라클 이브닝을 권해서 큰 효과를 본 경우도 있었어요. 이 두 사례를 통해 우리는 정말 중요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공과 실패의 차이는 충분한 수면 시간의 확보와 개인의 시간 유형과의 조화에 있었거든요. 두 분 모두 루틴 자체가 도움이 되었다는 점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던 핵심이 바로 귀인 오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활동들의 이점은 실행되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경험하는 긍정적인 효과는 일찍 일어나는 시간 때문이 아니라 유익한 활동의 내용 덕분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실제 원인이 아닌 시간 덕분이라고 잘못 생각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미라클 모닝의 귀인 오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제안하는 건 미라클 모닝의 우선순위를 완전히 뒤집는 거예요. 무작정 일찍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첫째, 충분한 수면을 확보하고, 둘째, 개인의 시간 유형을 존중한 다음 마지막으로 좋은 루틴을 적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접근을 하면 수면 부족이라는 대가 없이도 루틴의 모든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신건강 전문의로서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만약 미라클 모닝을 시도하다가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기분이 불안정해지는 등 위험 신호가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 받으셔야 합니다. 특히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병력이 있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하고요. 결국 진정한 기적은 우리 몸의 생리와 싸우는 게 아니라 이것을 이해하고 조화를 이루는 데서 비롯된다는 게 제 결론입니다. 여러분의 생체시계와 수면 필요량을 존중하면서 가장 적합한 시간에 좋은 습관들을 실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미라클 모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아침 루틴을 어떻게 설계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기존 미라클 모닝의 우선순위를 완전히 뒤집어야 한다는 겁니다. 첫째, 7시간의 충분한 수면 시간을 가장 먼저 확보해야 하고요. 둘째, 자신의 생체시계, 즉 시간 유형에 맞춰 수면 시간을 계획해야 합니다. 셋째, 두 가지 원칙을 바탕으로 규칙적인 수면 스케줄을 꾸준히 지키는 게 중요해요. 모든 것이 지켜진 그 후에야 비로소 명상이나 운동 같은 좋은 루틴들을 깨어있는 시간에 적용하는 겁니다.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아침 루틴을 설계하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6단계 지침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자신의 수면 필요량과 수면 유형을 파악하세요. 두 번째, 수면을 절대 타협하지 않는 겁니다. 이렇게 파악된 자신의 수면 필요량과 시간 유형에 맞춰 취침 시간, 기상 시간을 먼저 설정하고 이걸 엄격하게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절대 잠자는 시간을 줄여서 아침 루틴을 만들면 안 된다는 거죠. 세 번째 단계는 아침 루틴을 여러분의 자연스러운 기상 시간에 정박시키는 거예요. 아침형이라면 기상 직후에, 저녁형이라면 남들보다 늦은 오전 9시에 루틴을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네 번째, 세 번째 루틴을 개인화하세요. 명상, 운동, 독서, 기록 등 6가지 활동을 모두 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간이 부족하면 이 중 두세 개만 선택해서 하셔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로 자신의 상태를 점검하는 지표를 만드세요. 몸이 개운하고 에너지가 충만하면 계속 진행하고, 피로감이나 짜증이 늘어나면 주의가 필요하며, 극심한 피로와 무기력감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점진적으로 그리고 유연하게 적용하는 겁니다. 오늘 저녁부터 바로 시작해 볼 수 있어요. 지난 일주일의 수면 패턴을 돌아보고 내일 아침 실천할 간단한 5분 루틴을 계획해 보는 거죠. 수면을 최우선으로 하고 각자의 시간 유형을 존중할 때 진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수면을 희생하기보다는 충분한 수면을 최우선으로 하는 것이 진정한 건강과 성장의 지름길입니다. 지금까지 이웃집닥터 이창이었습니다.